구미시는 사월 삼십일 금오시장 내에서 구미청년상상마루 개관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개관식에는 김장호 구미시장, 안주찬 구미시의회 의장, 도 시의원 등 내빈과 문화예술단체 대표, 시민 등이 참석했으며 제막식, 식전 공연, 경과보고, 기념사 및 축사 기념 퍼포먼스, 시설 관람 등이 진행됐습니다.
어, 이 금오시장이 이름도 예, 금오산을 따가지고 금오시장인데 어, 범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훌륭한 우리 지역 작가가 대한민국을 또 세계를 앞장서는 작가가 나오기를 희망하면서 많이 많이 여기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구미시는, 구미시와 의회는 적은 목소리라도 귀담아 듣고 앞으로 현장에 적응하겠다는, 적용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에 가름합니다.
민선 팔 기 공약사업 중 청년 예술인 기반 확충 프로젝트의 하나로 조성된 구미청년상상마루는 연면적 천팔십일 점 이오 제곱미터 규모로 입주작가 개인 스튜디오 십이 인실, 전시공간, 공동 휴게공간 등 자유롭게 창작하고 전시하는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 청년 상상마루를 통해서 더 활짝 피기를 바라고, 특히 이 금오시장 주변의 원평동에 이런 문화예술 장소가 있음으로써 청년들이 모여들고 다시 활력을 되찾는 그런 도시재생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청년들이 이제 힘을 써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캐릭터 디자인도 하지만 피규어도 만들면서 어, 이렇게 넓은 공간을 쓰면서 너무 좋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이 그냥 여기에만 금오시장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어, 조금 더 구미 곳곳으로 어, 홍보가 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작가님들의 작품을 같이 관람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구미청년상상마루는 입주작가와 외부작가를 활용한 다양한 전시를 실시하고 연 이 회 오픈 스튜디오 기간 중 작업 공간을 시민들에게 개방해 창작활동 관람을 통한 색다른 경험을 제공하고 지역 예술인에 대한 친밀감과 인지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김장호 구미시장은 앞으로 금오시장 일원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연계해 청년들이 즐기고 문화를 누리는 곳이 되도록 재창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